안녕하세요. 부동산 일 번지 티비 창녕 케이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유월 십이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고령 대가야읍에 나와 있습니다. 대가야읍 본관리의 토지를 소개하기 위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본 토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자그마한 블록 창고부터 본토지가 시작됩니다. 본토지 용도지역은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본토지는 대가야 읍내에서 사 내지 오 분 거리로 접근성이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대가야읍에서 가장 중심되는 들판에 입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본토지 매매가는 평당 삼십오만 원입니다. 모내기한 논 우측의 로타리 친 밭이 본토지입니다. 토지 형태는 직사각형 형태로 반듯한 토지입니다. 본토지 좌측으로는 주택이 다섯 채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로타리 친 밭과 바로 옆 하우스도 본토지에 포함됩니다. 본토지는 농업과 관련된 창고나 가공시설 부지로 적합한 토지입니다. 하우스와 블록 창고 사이의 밭도 본토지에 포함됩니다. 본토지 진입도로입니다. 이 차선 구국도에서 이십 미터 거리입니다. 본관뜰에서 가장 위치 좋은 토지입니다. 토지 허실이 거의 없는 실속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이천오백삼십오 제곱미터 칠백육십칠 평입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이 차선 구 국도입니다. 본토지는 이 차선 도로에서 양쪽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시멘트 포장 도로를 통해 본토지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본토지까지는 이십 미터 거리입니다. 시멘트 포장이 끝나는 곳이 바로 본토지입니다. 지금 본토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좌측의 하우스가 본토지입니다. 하우스 앞에 보이는 곳도 본토지입니다.
하우스 좌측은 국유지입니다. 지금 하우스 내부를 보고 계십니다. 하우스는 밭작물을 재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우스 상태는 연식이 좀 견고한 걸로 보입니다. 하우스 옆에 로타리 친 밭도 본토지입니다. 본토지 뒤로 주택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을 정리하겠습니다. 소재지는 고령 대가야읍 본관리, 용도지역은 농업진흥구역, 면적은 이천오백삼십오 제곱미터, 평수로는 칠백육십칠 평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삼십오만 원, 금액으로는 이억 육천팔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삼십삼 번 국도와 인접한 위치, 농업용 각종 창고나 농업용 가공시설 부지로 적합한 토지입니다. 본관들에서 가장 위치가 좋은 토지 매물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